깼어야 됐어. 잠깐만요. 이거 소울 노가다 되는지 한번 볼까?
운빨겜 리세 말아줌.
꼭 여기서 할 필요가 없어 보이는 게 아니라 여기서만 될 겁니다. 거의. 왜냐면 이게 공중에 떨어, 공중에 있는 애들이 낙사하면서 돈을 벌리는 거라서. 저게 원래 그 망자는 요렇게 매달려 있는 곳인데 저게 이게 몹이 랜덤이니까 매달릴 수가 없는 애들이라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. <laughs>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소울 들어오는 거 뭐냐고요? <laughs> 개꿀 장수라서요. 봐봐 봐봐 봐봐. 가자. 난, 난 저걸 도저히 일반적인 그걸로 못 넘겠어. 어? 아니야. 방금 더 떨어지는 거였는데. 아이, 칠천씩이었나보다. 칠천씩. 천육백오십이었어요. 아니 근데 구천짜리가 떨어질 수도 있잖아. 아, 나도 돈 이렇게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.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만 하면 계속 돈 벌렸으면 좋겠어. 시급이 얼마야 이거? 그래, 삼십만 갑시다. 삼십만.
갑자기 난이도 너무 낮아지는 거 아니요?
아니요. <laughs> 솔직히 말해서 레벨 이백짜리 캐릭터 도전한다고 쳐도 저기서 개 털릴걸요 그냥? 여기 나중에 화톳불 태워야 되겠다. 화톳불. 화톳불 여덟 개 다 태운 다음에 그 다음에 노가다 하면 두세 배 들어오겠다.
방송을 보고 있는 것인가?
야이! 야! 야! 저도 무슨 방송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. 아무튼 일단 저도 잘 모르긴 한데. 아, 나 이거 매크로 돌리고 잘까? 아, 나 이거 분해서 미치겠네 이거. 매크로 돌리고 자면 천만 소울 들어오겠다. 솔직히 가장 어려운 조건으로 나오면 도마뱀에다가 거인이랑 막 이렇게 섞여 나오는 그런 건 것 같은데, 거기다 레임 같은 거 나오고. 아무리 잘하는 사람이라도 그걸 깰 수 있을까? 아니, 찐막 안 합니다. 왜냐면 지금 나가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내일을 기대하는 걸로 합시다.